네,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네, 오늘 아침 설교 제목은 사명을 위한 생명, 사명을 위한 생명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그 오늘 성경 말씀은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이제 자기는 예루살렘으로 가서 고난받을 것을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다시는 여러분을 보지 못할 수 있으니 이 장로들에게 교회를 잘 돌보라고 이제 간절한 권면의 말씀을 하는 그런 음, 대목, 예, 그런 그 말씀하고 있는 그런 어, 도중입니다. 몇 가지 교훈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자는 사명을 위해서 생명을 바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자의 생명은 사명을 위해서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보면 어, 바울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어, 간다고 하면서 이십삼 절에 보니까 예상하고 있죠. 뭘 예상하고 있습니까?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예루살렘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릴 것을 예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이십삼 절 보니까 성령이 각 성에서 증언하였다고 합니다. 각 성에서. 바울이 그 방문하는 도시마다 증언하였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성령님은 어떤 방식으로 바울에게 그 고난받게 될 것을 알려주신 겁니까? 먼저 내적인 계시가 있었겠죠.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 보면 그 내적인 계시의 한 예인데요. 고린도에서 전도 활동할 때에 밤에 주께서 환상 중에 바울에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 직접 계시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바울에게 직접 계시해 주실, 주셨을 수 있죠. 삼 차 전도 여행 시에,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시, 어, 이 시간에 이전 시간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기록할 때 로마서 십오 장에서 로마 교회에게 기도 부탁하면서 어, 로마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보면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해요. 그러니까 이미 그 고린도에서 예루살렘으로 출발하기 전에 아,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구나. 이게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성령님은 경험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셨겠죠. 사도행전 이십 장 삼 절 보면 고린도에서 배를 타고 이스라엘 땅으로 원래는 가려고 했는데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바울을 암살하려고 공모한 사건을 알게 돼요. 그래서 배를 타지 않고 마게도냐로 이제 육로로 가서 이제 빌립보에서 배를 타고 지금 밀레도까지 오게 된 거거든요. 바울을 암살하려는 사건들을 보면서 아, 이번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구나. 이거 예상하고 깨달았다는 거죠. 그리고 각성에서 교회들에서 선지자들, 그 당시 활동하던 성경교사급 이제 성, 선지자들 예언을 통해서 알았을 것입니다. 시간적으로는 나중에 발생할 일이지만 두로에 도착하니까 전도자 빌립의 집에 머물러, 머무를 때에 선지자 아가보라는 사람이 와서 바울의 띠로 자기 수족을 잡아매는 그 행동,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아, 이 띠 임자가 결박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바울이 결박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는 그런 사건 만나거든요. 그와 비슷하게 예언하는 자들이 이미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성령께서 바울에게 예루살렘, 바울아 너 이제 예루살렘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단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피하라는 것입니까? 예루살렘 가지 말라는 겁니까? 물론 바울은 그동안 전도 여행을 하면서 많은 고난과 환난을 당하였을 때 피하기도 했었습니다. 성벽에서 바구니를 타고 탈출하기도 했었고요. 데살로니가 성에서는 이 폭도들을 만나서 급히 도망가야 했고요. 당장 며칠 전에는 고린도에서 암살하려는 유대인들의 모의를 피해서 다른 길로 피해서 지금 가는 길이거든요. 그러나 이번 예루살렘 행은 성령께서 미리 알려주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각오하고 가라는 거죠. 각오하고 가라는 거예요. 마음에 준비하면서 가라는 거예요. 결박과 환난을 각오하고 가라는 거예요. 그는 자신의 사명을 새삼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결심합니다. 이십사 절 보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구절은 우리에게 교훈 주는데요. 달, 나의 달려갈 길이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각자마다 달려갈 길이 있습니다. 경주해야 할 길이 있습니다. 뛰어야 할 길이 있습니다. 법대로 경주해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에서 벗어나면 안 돼요. 미안하지만 텔레비전 방송에서 제가 좀 싫어하는, 고의적으로 좀 싫어하는 방송이 있는데 나는 자연인이다. 이, 이 방송 저는 싫어합니다. 그 산속에 들어가서 사는 사람들이 세상살이 힘들어서 산속에 들어가서 움막을 만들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물론 주말에는 집에 내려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사람들이 경주해야 할 길에서 벗어났다고 봐요. 어느 지인 목사님, 제가 아는 목사님도 가장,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프로그램은 그 나는 자연인이다 이, 이, 라는 거예요. 이렇게 알고 보니까 어, 목회하는 교회가 너무 힘들어요. 그 목사님은 교회 목회가 너무 힘들어요.
본인이 섬기고 있는 교회 목회 환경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벗어나고 싶은 심리를 그 방송 보면서 대신 충족, 이게 심리적인 뭐 위안, 뭐 그런 거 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산속에 들어가서 혼자 살면 속이 편할지 모르지만 성경 말씀, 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거 주님 말씀 따를 수 없어요. 혼자 사는데 무슨 이웃을 만나야 사랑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구절에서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고 할 때 사명은 헬라어로 디아코니아, 봉사라는 뜻이, 뜻입니다. 그것은 바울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 예. 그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다 그랬는데 이전 구절에서 유익한 것 또는 회개와 믿음, 이십오 절 보면 하나님의 나라, 삼십이 절 보면 은혜의 말씀, 이십칠 절 보면 하나님의 뜻, 이렇게 나옵니다. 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 사명입니까? 그것이 사람을 살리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구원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으로 하여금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기 때문입니다. 사망의 나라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기 때문입니다. 이, 그 지난주랑 지지난주 터키 여행할 때 한 주간은 동기 목사님 집에서 머물렀고 한 주간은 소속단체 선교사님들과 여행을 같이 했거든요. 여행할 때 모두 열대 명 정도 됐어요. 예, 열대 명 정도 됐는데 같이 일주일을 가까이서 보니까 어, 어떤 면에서는 그 선교사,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이요, 사회성이 좀 결여됐다. 이게 사회성이 좀 부족한 분들이 보이더라고요. 나이가 젊은 사역자들이 먼저 밥을 사니까 점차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부담을 느끼셨는지 나중에 밥을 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밥을 세-, 살 생각을 못했는데 이 젊은 목사 선교사들이 막 밥을 사니까 나이 드신 어른들이 부담을 느껴서 예, 밥을 예, 사신 거죠. 또 저도 이게 초반, 초반에, 초반부터 아, 제가 이, 응? 그 다음 점심은 제가 사겠습니다. 막 이렇게 설쳐대니까 어, 나이 드신 목사님이 되게 불편한 기분이었다라고 그 목사님 사모님이 알려주더라고요. 자기 남편 목사님 언해피했다고. 왜냐하면 이 젊은 것들이 먼저 막 밥을 사겠다고 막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미처 못, 못한 거에 대해서 언해피했다. 그리고 가이드 하시는 젊은 선교사님 지식에 잘, 지시에 잘 안 따르고 개인 혼자, 혼자 개인 행동을 뭐 하시는 그런 모습 보면서 또 실망했고. 그리고 우리 부부도 뭐 별로 할 말은 없어요. 왜냐하면 종종 뭐 호텔 거실에 몇 시까지 모이세요 그러면은 뭐 종종 제일 늦은 커플이 뭐 우리 부부였기 때문에 뭐 할 말이 없습니다만, 예. 이번에 오신 분들이요, 선교와 목회 분야에서 나름 열매가 있고 성실하고 충성되게 감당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제가 그, 그, 그걸 보면서 이 두 개의 어떤 그걸 같이 이렇게 종합하면서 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사람 쓰실 때에 사람의 성격이 기분파냐, 뭐 쫌생이냐, 사회성이 좋으냐, 친화력이 좋으냐, 나쁘냐, 그거 우선순위가 아니에요.
어, 충성된 사람이냐, 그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최우선적으로 여겨서 섬기고 봉사하느냐, 충성스러운 일꾼이냐, 그거예요, 그거. 그 태도와 자세에 축복을 주시는 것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바울은 그의 사명을 마치려 하면은 자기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 그래요. 이게 오해하지 말 것은 신자는 그러면 어, 자기 생명을 귀하게 여기면 안 되는구나. 일부러 건강관리하지 못하고 뭐 질병에 걸리거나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니죠. 그죠? 건강관리 잘 못하는 사람은요, 게으름과 나태한 생활 그런 태도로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이렇게 신체적으로 체질적으로 약한 분들도 있겠지만요. 어, 그러니까 신자에게는 그 귀한 생명, 그 귀한 생명조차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와 수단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둑이나 강도가 집에 쳐들어와가지고 신자의 생명을 노린다면 최선을 다해서 방어해야 되죠. 그때는 생명을 보호해야 되죠. 생명을 보호하고, 그죠? 힘이 약하면 얼른 돈을 주면서 빨리 나가라고 하거나, 힘이 세면 어떻게든 자기 생명을 이제 보호, 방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섬길 때에 누가 우리의 생명을 위협한다면 신앙을 버리라고 하면서 어, 신앙 버리지 아니하면 죽이겠다 이렇게 한다면 그때는 뭐예요? 생명을 더 우선시하면 안 되죠. 다니엘이 나라법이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구하는 것을 금지한 것을 알고도, 왕의 조서에 왕의 이 도장, 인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집에 가서 집안 문을 활짝 열고 왕의 그 조서 시행 첫날, 그 시행령 첫날부터 그냥 집안 문을 활짝 열고 원래 그렇게 했던 것처럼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라죠. 그럴 때는 사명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교훈은 신자는 파수꾼의 사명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서 교훈하는데요. 이십오 절에서 바울은 에베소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는데 이십육 절에서 바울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 깨끗하다 그래요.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 깨끗하다. 이십칠 절에 그 이유에 대해서 말, 말씀하죠. 왜냐하면 바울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하였기 때문이다. 여기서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 이것은 에스겔서 삼십삼 장에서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어, 에스겔 선지자를 파수꾼으로 세우셨다고 그래요. 파수꾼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성망대에서 적군이 쳐들어오는지 파수해요. 늘 이렇게 살펴보고 관, 관, 관찰하고 막 그래요. 그죠? 밤에 그 성 위에서 파수하는 사람은 잠은 안 되죠. 그죠? 밤에 적군이 쳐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 늘 이제 감, 감시하고 관찰하는 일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적군이 만일 쳐들어온다면 얼른 나팔을 불어서 성내에 있는 사람들에게 경고를 해줘야 되죠. 만일 파수꾼이 나팔을 불었는데 그 나팔 소리 경고를 듣고도 대비하지 않아서 성내에 있는 사람이 죽는다면 그 죽임당한 사람의 피에 대해서 파수꾼은 책임이 없어요. 깨끗하죠. 그죠? 왜냐하면 파수꾼은 자기 역할을 했잖아요. 나팔을 불렀잖아요. 경고를 했잖아요. 그 경고를 들었는데도 대비하지 않아서 사람이 죽었다면 그때는 그 죽은 사람의 책임인 거죠. 파수꾼에게는, 파수꾼은 그 사람에 대해 피해, 그 사람의 피해에 대해서 깨끗한 거죠. 그러나 나팔 불지 않으면, 적군이 쳐들어왔는데 나팔 불지 않으면, 자느라고 몰랐다면, 그때는 그렇게 해서 성내에 있는 사람들이 적군에 의해서 죽었다면 그때는 파수꾼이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의 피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파수꾼의 책임이 먼저 교회 목사들에게 더 있겠다고 하겠습니다. 교회는. 그죠? 성경 말씀은 축복의 말씀도 있지만 저주의 말씀도 있거든요. 그래서 축복의 말씀만 하면 안 되고 저주의 말씀도 해야 돼요. 순종하면 축복을 받지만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도 용기 있게 알려줘야 돼요. 경고해줘야 돼요. 그리하여 경고를 받은 신자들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온다면 그 목사는, 성경교사는 파수꾼의 책임을 다하였고 사람들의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늘 부드러운 말씀, 감미로운 말씀, 마치 지옥은 없고, 어떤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면요, 지옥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사랑이 너, 사랑만 많으셔가지고 지옥 같은 건 아예 만드시지 않으신 것처럼 막 얘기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처럼 얘기하고, 단지 이 땅에서 이 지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는 듯한 설교가 꽤 있거든요. 그런 말씀에는 경고가 빠진 거예요. 그런 말, 그런 설교 들으면 회개할 생각 안 해요. 하나님을 바르게 어, 믿지 않아요. 그러다가 이 참된 믿음이 없어서 지옥 심판을 당한다면 그 사람의 피에 대해 그런 설교를 하는 목사가 동반 책임을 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자들에게 적용하면 우리 신자들도 마찬가지죠. 파수꾼의 사명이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그죠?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믿지 않는 가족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여, 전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범죄해 있고요. 이미 지옥 심판이 내정되어 있다는 거 알려줘야 되고요. 인간 스스로 자기 영혼을 구원할 수 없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알려줘야 되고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됩니다. 제가 같이 그 금요일 오전마다 그 줌으로 만나는 기도의 소그룹이 있거든요. 목사님, 선교사님들로 이루어진 작은 그룹인데, 어, 저도 그렇고 그분들도 이 기도 제목들 중에 거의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기도 제목이 그거예요. 자기 가족 중에 믿지 않는 부모와 형제들이 여전히 있어요. 그들을 위한 기도.
늘 마음이 아픈 기도 제목이에요. 자식이 목사인데도요, 동생이 목사인데도요, 안 믿는 가족들이 있어요. 우리 역시 이런 사명과 봉사를 잘 감당해야 돼요. 파수꾼의 사명 얘기해줘야 돼요. 얘기해줘야 돼요. 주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실 때에 주께서 우리 믿음의 경주 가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사명과 봉사 잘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충성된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달려가야 할 길, 저희가 달려가야 할 길, 은혜의 복음의 길 잘 달려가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충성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